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할 텐데, 음, 몸 관찰, 마음 관찰, 호흡 관찰입니다. 선무도의 예, 관찰 대상은 몸 관찰, 마음 관찰, 호흡 관찰입니다. 예, 그래서 선무도의 수행을 보통 사마타 위빠사나 수행이라고 합니다. 예, 일반 불자님들이니까 사마타 위빠사나 다 들어보셨죠?
예.
그래서 정의 쌍수, 예, 새의 두 날개와 같다. 예, 정과 동이 항상 함께 가는 것이다. 예, 사마타 수행 따로, 위빠사나 수행 따로가 아니라 항상 새의 두 날개와 같이 함께 하는 것이다. 이렇게 아마 배웠을 것입니다. 위빠사나가 뭔 뜻입니까? 위, 두루두루, 두루두루, 빠사나, 빠사나, 꿰뚫어본다. 네. 꿰뚫어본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빠사나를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통찰 명상이다. 이렇게 통찰, 네. 두루두루 꿰뚫어본다. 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사물, 사건들을 다 어, 실체를 보려고 하는 예, 그런 수행이고, 사마타는 사마타는
바라보는.
예, 사마, 예, 고요함, 평온함, 고요, 평온함, 예, 고요하고 평온하고, 타는 예, 어떠한 상태를 지키는 것, 어떠한 상태를, 어떠한 상태에 머문다, 어떠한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 예. 그래서 고요한 상태에 머물러 있는 예, 상태. 요거를 갖다가 뭐라고 합니까? 예.
집중 명상이다. 이렇게 또 얘기하죠. 그죠? 집중 명상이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 참선을 하시죠? 앉아있죠? 그러면 고요해지죠?
네.
그럼 고요해지는데 계속 머물러 있으면 됩니까? 그거를 추구합니까? 계속 머물러 있어요. 계속 고요해집니다. 고요 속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기 쉽지 않아요.
그게 계속 들어가기 쉽지 않습니까? <laughs> 네, 부처님께서 출가하셔가지고 어, 두 분의 선인을 찾아가시죠. 알라라 깔라마, 우따까라마 무따라는 선인을 찾아가시죠. 거기에서 최고의 경지를 일주 만에 얻으시죠. 네, 비상 비비상처까지 가시죠. 근데 그거를 취하십니까?
쉽지 않아요.
버리죠. 네, 버리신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그거, 그런, 그런 수행을 하면 되겠습니까? 요가에도 어떻습니까? 네, 요가, 요기들이 많죠. 인도에 가면은. 네, 자이나교도 있고, 그죠? 여러 가지 힌두교도 있고, 그죠? 그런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고요한 상태로 들어가서 어느 단계에 머무르려고 하죠. 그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차이가 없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어, 대부분 명상 이러면 어떻습니까? 명상 이러면은 고요한 곳에 이렇게 나를 두려고 하고 그곳에 있으면은 편안하고 그곳에 있다 나오면은 좀 회복되는 것 같고, 그렇죠. 그런, 그런 것들이 요즘 일반적인 명상이지 않습니까? 그죠? 나를 항상 고요한 곳에 갖다 놓으려고 해. 번잡한 곳에 두려고 하지 않고, 그죠? 그건 일반적인 명상이에요. 그럼 우리 불교적 명상은 부처님께서 그런 걸 하려고 했을까요?
아니.
그걸 뭘 하라고 했을까요? 이렇게 개념을 다 잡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 불교에서는 신비한 것을 추구하지 않죠. 그죠? 신비한 것을 추구하지 않죠. 그죠? 뭐 신통이라든가, 그죠? 이런 것들을, 네, 추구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음, 그러면은 집중을 해서 뭘 하자는 거냐? 집중을 해서. 네, 왜 집중을 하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잡념을 없애는 겁니다.
음.
잡념을 없애는 거예요. 잡념이 많으시죠?
네.
네, 잡념 때문에 못 살잖아요. 네, 깊이 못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잡념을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잡념이 없으면 그럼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잡념이 사라졌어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중요한 곳으로 가면 됩니다. 중요한 곳으로. 예. 손톱 밑에 가시가 박혀 있는데, 어? 가시가 박혀 있는 상태로 두고, 여기가 아픈데 이걸 두고 편안한 곳으로 마음을 갖다 놔. 그래서 얘도 잊어버려요. 박히, 가시가 박혀 있는 것도 모르고. 그러면은 잘하는 겁니까?
아니, 그 가시 빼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빼려면 마음을 거기 두면 되죠. 그래서 마음은 항상 내가 풀고 싶은 것, 해결하고 싶은 곳에 마음은 가게 되어 있습니다. 간지러운 곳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이해가십니까? 그럼 예, 예,
질문이요. 그 간지러운 데 이제 저기 뭐야, 저 사마타를 할 때 간지러운 데를 계속 바라보거나 보면은 사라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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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예, 오케이.
그거는요. 그럼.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